저기 이것도 공모주 청약 돼요? 안녕하세요, 박곰희입니다. 최근 들어 공모주 청약의 열기가 계속 이어져 오고 있는데요. 제가 현업에서 일할 때 공모주 청약이랑 지금 여러분들이 하는 공모주 청약이랑 아주 큰 차이가 있습니다. 바로 균등 배정이라는 방식이 생겼다는 건데요. 이게 생긴 덕분에 우리는 몇십만 원 정도의 소액으로도 큰 공모주에 청약을 할 수 있게 되었고 몇 주씩 배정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더 이상 공모주가 자산가들의 전유물이 아니라는 거죠. 그럼 이 균등 배정이 뭔지 배우러 가실까요? 공모주 청약이란 공개적으로, 모집하는 주식이라는 의미입니다. 회사가 커질 대로 커져서 주식시장이라는 무대에 데뷔하는 것을 상장한다, IPO한다, 기업 공개한다 이렇게 부르는데요. 주식시장에 데뷔한다는 건 더 이상 한 개인, 창업자의 회사가 아닌 만인의 기업이 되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상장을 하는 시점에 모든 투자자들에게 처음으로 공개적으로 자신의 주식을 사달라고 기업이 광고를 하는 것이고, 주식의 수는 매우 제한적인데 사려고 하는 사람은 훨씬 많기 때문에 청약이라는 방식을 취하고 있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각자 얼마씩 사겠다고 청약을 넣으면서 그에 맞는 투자금을 넣게 되고, 사람들이 몰려드는 정도에 따라서 경쟁률이 결정이 되고 그 경쟁률에 의해서 내가 얼마를 받을지 수량이 결정되는 거죠. 이 표를 보시면 해마다 100개가 넘는 기업들이 IPO, 즉 상장을 하면서 주식시장에 데뷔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주로 우리는 정말 큰 빅딜, IPO 대어 이런 소식만 들릴 뿐 이런 것들은 따로 찾아봐야 하는 거죠. 우리가 많은 관심을 가지지 않는 이 와중에도 정말 많은 기업들이 계속 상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공모주 청약하는 방법을 알아두시면 이런 100개의 기회를 내 걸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공모주 청약은 전통적으로 비례배정 방식, 이걸 채택해 왔습니다. 비례배정이라는 건 돈에 비례하게 배정한다는 것, 즉 돈을 많이 넣은 사람일수록 더 많은 주식을 받아갈 수 있는 방식입니다. 간단하죠? 만약 어떤 공모주 청약의 경쟁률이 10대 1이 나왔다면 10주 청약 넣은 사람은 한 주를 받고 100주 청약 넣은 사람은 10주를 받고 1000주 넣은 사람은 100주를 받는 거죠. 비례배정 방식은 계산이 정말 간단합니다. 하지만 이 방식은 정말 큰 한계를 하나 가지고 있는데요. 현금을 목돈으로 많이 갖고 있는 사람이 무조건 유리하다는 겁니다. 경쟁률이 확 높아버리면 수억 원을 넣어도 꼴랑 한두 주 받는 그런 일들이 생기거든요. 만약 공모가가 10,000원인 주식에 청약을 1억으로 넣으면요, 2만 주를 청약을 넣을 수 있거든요. 근데 만약에 최종 경쟁률이 1000대 1 이렇게 높아져 버리면 꼴랑 20주를 배정받게 됩니다. 그러면 1억을 넣었더니 9,880만 원이 다 튀어나오고 주식은 20만 원만큼만 받게 되는 거죠. 그럼 이 20만 원의 주식의 수익률이 막 50%가 나도 10만 원 이렇게 버는 거니까 1억을 끌고 와도 남는 게 없어지는 겁니다. 더 슬픈 건 공모주를 하기 위해 1억을 끌고 올 수 있는 사람조차 얼마나 되겠냐는 거죠. 제가 일할 때는 항상 이 비례 배정 방식이었으니까 강남 한복판에 일했던 저는 항상 속으로 생각했던 게, 아, 세상에 이렇게 현금 가진 사람이 많구나, 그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실제로 돈이 많다는 사람들도 현금을 많이 갖고 있는 사람은 적잖아요. 현금을 가지고 있지 않아야 돈을 버는 시대니까요. 사실 그 많은 현금들이 모두 일시적으로 대출로 인해 발생되는 현금들이었고, 그 돈의 대부분은 환불을 받고 나서 은행에 다 다시 들어가죠. 그럼 며칠간의 이자가 발생을 하게 되니까 단기적으로 대출을 일으키는 사람들은 공모주 청약을 받아가지고 그걸 시장에 매도를 했을 때 이 잠깐의 이자를 내고도 수익이 남는지 그런 걸 고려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누가 생각해도 정말 빅딜이다, 이런 공모주들은 현금 동원력이 정말 좋은 투자자들이 유리한 것이 사실이었습니다. 단기적으로 정말 큰 자금을 끌어올 수 있었거든요. 근데 2020년에 동학 개미 운동이 일어나게 되면서 여기에 큰 변화가 생겼습니다. 사람들에게 이런 인식이 생겨났죠. 아니, 공모주 이 좋은 거는 현금 없는 사람은 하지도 못하게 돼 있네. 아유, 나도 상장하는 기업들 주식 사고 싶다. 그래서 최소한의 증거금만 넣으면 최소한의 수량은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균등 배정 방식이 생겨났습니다. 2020년 11월 19일 이렇게 여러분들의 참여 기회가 확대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만들어낸 거죠. 균등 배정 방식이라는 건요, 최소 청약 증거금을 낸 사람들은 모두 동등하게 보고 똑같은 배정 기회를 주는 겁니다. 100만 원을 내든 1억 원을 내든 100만 원까지 최소를 맞췄다면 동일하게 기회를 주는 거죠. 최소 몇 주씩 나눠 갖도록 한 후에 그 다음에 돈을 많이 낸 사람에게 비례 배정으로 나눠주는 겁니다. 게다가 예전에는 한 명이 여러 증권사의 청약이 가능했거든요. 이 중복 청약도 이제 없어졌기 때문에 부자들이 여러 증권사를 돌아다니면서 물량을 싹쓸이해 가는 걸 막아놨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우리한테 좋은 균등 배정 방식이라는 것과 중복 청약이 없어졌다는 것, 이런 것들이 생겨나면서 일반 청약자들에게도 많은 기회가 생겨난 겁니다. 규칙은요, 일반 청약자들에게 배정된 물량 중에 절반 이상을 균등 배정으로 하도록 법제화가 되었습니다. 균등 배정을 절반 이상 하기만 하면 되는 거고 얼만큼을 할지는 증권사에서 알아서 정할 수 있습니다. 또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할 거는요, 이제 중복 청약이 안 되기 때문에요, 증권사를 한 곳을 골라가지고 내가 청약을 해야 되는데요, 증권사마다 청약 물량이 다르다는 겁니다. 자, 여기를 보시면 상장 관련한 일을 모두 도맡아 한 곳을 대표 주관사라고 하고요. 그 다음은 공동주관사, 그리고 주식만 받아가는 인수회사, 이렇게 나뉘는데요. 이 역할에 따라서 증권사별로 가지고 가는 물량이 다르기 때문에 고객들이 몰리는 정도에 따라서 경쟁률도 달라지고, 그러니까 물량 많은 곳에 갔다고 해서 많은 걸 받을 수 있다고 볼 수 없는 거죠. 물량은 많지만 경쟁률이 더 높으면 더 적게 받게 되니까요. 오히려 물량이 작은 증권사에 사람들이 덜 몰려가가지고 아주 좋은 수량을 받기도 합니다. 여기서 많은 사람들의 눈치 싸움을 벌이는 거죠. 계좌를 개설하고 증거금을 입금을 하고 청약을 넣었다면 내가 청약 넣은 만큼 돈이 빠져나가죠. 그리고 며칠 뒤에 환불이 되면서 현금이 싹 들어옵니다. 그리고 배정받은 주식을 가진 채로 이제 상장일을 기다리기만 하면 됩니다. 상장일 전까지는 가격이 없는 채로 내 계좌에 이렇게 수량만 떠있게 됩니다. 공모주가 상장하는 그 당일에는 다른 주식들과 다르게 따상이라는 것을 사람들이 기대하게 됩니다. 따상이라는 말은요, 따, 더블, 상, 상한가라는 의미입니다. 이거는요, 공모주가 상장하는 날에는 보통 주식들과 다르게 시초가가 90%에서 200%까지의 범위 내에서 정해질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즉, 공모주는 상장하는 첫날에는 더블의 가격으로 장을 시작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렇게 시작을 하고 나서 움직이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면 우리나라의 주식은 하루 동안에 위아래로 30%만큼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더블로 시작한 주식이 더 올라가지고 상한가로 끝나게 되면 공모가 대비해서는 260%라는 수준으로 끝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160%의 수익이 날 수 있다는 거죠. 이 경우를 우리가 더블 상한가, 따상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여기 예를 하나 가지고 와봤어요. 작년에 상장한 SK바이오팜인데요. 이건 공모가는 49,000원인데 주식시장에서 상장 땅 할 때 98,000원으로 시작을 했죠. 그러니까 더블로 시작을 한 겁니다. 그 상태에서 쭉 올라가지고 상한가인 127,000원으로 장을 마쳤습니다. 따상을 간 거죠. 49,000원으로 청약을 받았던 주식이 첫날에 무려 127,000원으로 끝날 수 있는 겁니다. 대략적인 느낌으로는 3배에 가깝게 뻥튀기가 된다는 그런 느낌이죠. 그럼 이렇게 바뀐 제도 아래에서 우리는 어떻게 준비하고 있어야 할까요? 여전히 균등 배정 절반을 하고 나면 나머지는 비례 배정으로 넘어갑니다. 그러니까 현금이 넉넉한 사람들은 원래 하던 대로 물량 공세를 하시면 되고요. 그분들 말고 우리 소액 투자자들의 입장에서 어떻게 하면 좋냐면요. 이제 무리해서 목돈 마련할 필요 없이 가족별로 여러 개의 계좌를 만들어 두고 온 가족들이 최소 청약을 쫙 넣는 겁니다. 보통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나를 제외한 다른 가족들은 투자에 관심이 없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청약하고 나머지는 환불된다 미리 다 말을 해놔야 되죠. 설득이 다 되었다면 이제 일정을 체크해야 되죠. 일정을 확인하는 방법을 몇 개 알려드릴게요. 네이버에 카인드라고 검색하면 대한민국 대표 기업 공식 채널 카인드라고 나옵니다. 우리나라의 주식시장인 한국거래소에서 우리를 위해서 만들어 놓은 사이트입니다. 여기서 우측 상단의 전체 메뉴를 누르고 IPO 현황, 그 아래 공모기업, 공모 일정 이걸 누릅니다. 그럼 달력이 나오면서 언제 어떤 회사에서 청약을 받는지 이런 게 나옵니다. 두 번째 방법은 네이버에 네이버 금융이라고 검색합니다. 여기를 들어가서 위에 국내 증시를 누르고 왼쪽에 IPO를 누르면 공모주의 일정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방법은 네이버에 IPO 38이라고 검색합니다. 그리고 좌측 상단에 IPO 공모 이걸 누르면 진행되고 있는 공모주들의 일정이 쭉 나옵니다. 일정을 확인한 후에 언제 어느 증권사에서 청약을 하는지를 체크했다면 이걸 보고 미리 계좌를 터놔야겠죠. 왜냐하면 계좌는 한 달에 하나밖에 틀 수 없으니까요. 그리고 내가 관심이 가는 기업이 있다면 미리 달력에 표기를 해뒀다가 그날이 다가오기 전에 슬슬 현금을 마련을 해야겠죠. 지금까지 공모주 청약할 때 균등 배정이 뭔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공모주 청약도 결국 주식 투자입니다. 새로 상장하는 기업은 아는 사람이 더 적기 때문에 정보가 더 적고 공부를 더 많이 해야 되는 투자라고 인식을 해야 되고요. 확률이 높으니 대충 해도 되는 투자라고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이제 설날이 다가오는데요. 세뱃돈으로 주려고 새 돈을 우리가 빳빳한 걸 준비하듯이 주식도 빳빳한 새 걸로 준비하는 방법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공모주가 성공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